호영아, 너 아이패드 필요 없잖아. 아이패드 팔고 그 돈을 가난한 자들에 써야 한단 말이야. 더 사랑하는 게 있으면 덜 사랑하는 거 포기하는 건 일도 아니야. 내가 더 하고 싶은 게 있잖아. 그럼 덜 하고 싶은 거 포기하는 건 일도 아니야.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래. 예배를 예를 들어 드린다고 하자. 때로는 놀고 싶은 거 있지만 그 놀고 싶은 걸 참으면서 예배 가는 날도 있어. 근데 이런 날도 있다. 예배 가는 게 너무 좋아서 다른 거를 너무 쉽게, 아니 그런 걸 생각지도 않고 예배 가는 게 너무 좋아서 예배를 가는 날도 있어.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사랑하면, 더 사랑하면 세상도 좋지만 세상보다 하나님이 더 사랑스러운, 돈도 좋지만 돈보다 나의 이웃이 더 사랑스러우면 포기할 수 있지 않을까? 그것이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지 않을까? 놀고 싶은 게 더 좋은 날도 있어. 근데 나는 이렇게 기도하고 싶어. 이제 노는 것보다 예배하는 것이 더 기쁠 수 있도록. 그러면 우리의 예배가 즐겁지 않을까? 아까 너희들이 얘기했다시피 뭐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하는 동기가 의무감이 아닌 사랑, 감사, 그리고 즐거움이길 바라신다. 억지로 순종해야 될 때도 있지만 기쁨으로 순종할 때도 있지 않을까? 너희들의 삶 가운데 이 기쁨으로 하는 순종이 넘쳤으면 좋겠어. 그리고 그 기쁨으로 하는 순종의 핵심은 사랑이야. 하나님을 사랑하면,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것이 너무 좋겠지. 내 마음이 원치 않을 때 억지로 순종해야 하는 날도 있지만 기쁨과 즐거움으로 너무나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날도 있지 않을까? 주를 위해 모든 걸 포기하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사는 삶이 그것만 보면 힘든 삶일 수 있어. 천국을 보면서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렵게 이렇게만 살아야 된다면. 근데 우리 안에 사랑이 있고 하나님 주신 마음이 있다면 그렇지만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왜? 나는 그 동기가 사랑인 것 같아. 어렵다는 거 알아. 그리고 너희들을 순종하는 삶, 주를 위해 목적하는 삶 어렵다는 거 알아. 근데 그 삶이 고통만 있는 삶은 아니라는 것을 조금은 기억했으면 좋겠어. 야, 오늘 우리 나눴던 거 부분 편집해가지고 인터넷에 올려도 돼? 나 한번 유튜브 한번 해보려고. <laughs>